먹어야 되는 영양제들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비타민 비 식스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피리독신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호르몬의 밸런스를 조절하고 자궁 내막을 안정화시키고 생리전의 증후군을 완화시킵니다. 생리전 증후군이라고 하면 가슴이 많이 단단하게 붓고 아프다든지 뭐 요통이라든지 기분 변화가 심하다든지 이런 증상들입니다. 어, 일일 권장량은 일에서 이 밀리그램 정도 되고 보통 이런 것들이 산부인과에서 처방되는 경우도 어, 있습니다. 복용 대상자는 고온기가 불확실하고 십 일 이내로 짧은 여성, 여성의 생리 주기에 따라서 여성의 체온은 변화가 있게 됩니다. 배란일을 기준으로 배란일 전에는 저온기, 배란일 이후에는 고온기인데 보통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도의 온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 고온기가 없는 여성들은 배란이 잘 안 되고 있다라고 보면 되고, 고온기가 짧다라는 거는 자궁 내막이 문제가 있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은 나중에 착상이 조금 불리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반복적인 자연유산을 하시는 분들, 내막이 불량하기 때문에 임신 유지가 안 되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입덧이 심한 경우, 그리고 이제 호르몬제, 피임약 등을 장기 복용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엽산이 있겠습니다. 엽산은 비타민 비 나인입니다. 어, 유산을 방지하고 태아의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고 임산부에 있어서 필수 비타민입니다. 보통 임신 시도 두세 달 전부터 부부가 함께 복용하도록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타민 D입니다. 어, 뼈의 형성과 유지에 도움되는 비타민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비타민은 여성 자궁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생리통이라든지 뭐 자궁내막 질환 등에도 도움이 되고, 어, 자궁내막을 강화하는 데 도움되며 또 착상과 임신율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비타민이 부족하게 되면 임신 시에 고혈압의 가능성도 증가됩니다. 아, 또 유명한 영양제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어, 대표적인 불포화 지방산으로 이제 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 지방이 들어가면 난자를 아주 탱글탱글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주는 영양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오메가쓰리는 자궁 혈류나, 어, 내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태아의 신경세포나 뇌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조산 방지라든지 임신 중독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복용 대상자는 아까 혈류순환을 돕는다고 했기 때문에 보통 생리 시에 덩어리가 많이 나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자궁 내나 하복강으로 혈류 흐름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덩어리가 많죠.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시고, 자궁 내막이 얇은 경우, 그리고 생리량이 적은 경우, 조산 방지나 임신 중독증 예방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하는데 코큐텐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비타민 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열과 에너지를 만드는 작은 불씨 같은 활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화 방지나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어, 복용 대상자는 여성에 있어서는 몸이 차갑고 난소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이제 남성에 있어서는 정자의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대한 연구가 있는데, 어, 하루에 코큐텐 이백 밀리그램을 하루 두 번씩 육 개월 복용한 결과, 어, 정자의 운동 속도가 두 배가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난임 부부들 중에 남성분들은 이 코큐텐 드시는 분들이, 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아르기닌, 요것도 예전에는 없었는데 요즘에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을 보면 어떤 거 드시나요 해서 이제 설문조사를 할 때 요것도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요거의 기능은, 어, 정자와 난자 질을 개선하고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증가시키고 그리고 나중에, 어, 착상에도 도움되는 영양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셀레늄, 비타민 E. 어, 셀레늄은 항산화 미네랄이고요. 비타민 E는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항산화라는 것은 어쨌든 세포 조직의 노화와 변성을 늦춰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산화 스트레스라고 하면 우리 몸이 대사 과정 중에 발생하는 것들이 어, 활성산소인데요. 그런 활성산소들이 누적해서 과하게 축적이 되다 보면 우리 몸에 이렇게 산화 스트레스로, 어, 나타나게 되는데, 이 산화 스트레스는 난임과도 영향이, 어, 매우 밀접합니다. 첫 번째로 정자의 운동성을 감소시키고, 그 다음에 정자 핵 내 디엔에이 손상을 유발시키고, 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난자와 난포 발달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며, 그리고 수정력에 있어서도, 어, 저하가 되고 수정란의 발달에 있어서도 장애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서 이제 조산 가능성도 증가되게 되겠죠. 그리고 아연입니다. 아연은 남성 호르몬의 합성 도움, 여성 호르몬의 활성화 도움, 그리고 이제 비타민 비군이나 엽산의 흡수를 촉진하는 영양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